안 하고. 내지양입니다. 예.
아, 천혜향입니다.
이거 좀 천혜향이. 그러니까 여기는 이 사이에 공간을 벌려줬잖아.
예.
예. 그냥 요거를 조금 더 요렇게 올려줘야 열매 커져. 세력 커정이.
음,
그냥 요거를 조금 더 높여줘 버려. 요, 요 사이에 햇빛 들어가 이것이 안에 햇빛 들어갈 거 아니라.
음. 예.
그냥 주인은 머리로서 작업 지시를 내리고, 예?
예.
어. 부인은 보필로 내넘어. <laughs> 이런, 이런 식으로 이제 갈 거라. 그럼 저 가운데 이거를 외가달로 키우면 저쪽 저런, 저런 도장지가 있어야 될 거죠, 그게.
음,
저런 거이. 저렇게 외가달로 키왕 내년 봄에 중간 크기로 자르면이 옆으로 쫙 그 예비지가 발생해요. 그냥 그걸 갖다가 유인할 거라. 저거를 막바로 유인하는 게 아니고.
음.
어. 그냥 그렇게 해가면 삼 층이 되는 거지. 그러면은 뭐 이것은 나무는 우리 양동이 두 개 들리지 않으면은 힘들지만으니 팔로지 마랑 지게로 양동이 들리면 가볍잖아. 팔만 아니 전체 몸에서도 이것도 밴드끈으로 이거 해주면은 삼십 킬로그램 달려도 나무 스트레스 안 받아. 그지? 이렇게만 매달려줘 버리면이 그냥 그 외 왜냐면 이제 비료도 물탕 주라 온갖 가지 사람이 잘 먹는 것처럼 비료도 과잉 섭취함 주게지. 그지? 그냥 제초제만 하지 말고 풀만 키워라. 그냥 비료고 약 비료도 비료도 적게 들고. 음. 다음은 농약 관계는 나가 나중에 해줄 거야.
네.
음.